2021년 9월 13일, 오늘은 고운맘 청청스님이 생으로 차로 달여 마실 금화규 꽃차를 2kg 땄습니다. 그리고 꽃잎을 5잎을 주전자에 넣고 끓였는데, 맥주컵 한 컵 정도의 물을 붓고 끓였는데 이렇게 진짜 진한 금색이 납니다. 아, 참 신기합니다. 아, 이거 진짜 황금 해바라기라더니 진짜 황금색이 나는 해바라기라고 일명 명칭하기도 하는데, 정말 이 골드 진한 아주 금색이 이 찬물에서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송이, 세 송이만 넣어도 은은한 금색이 나는데 다섯 송이를 넣으니까 이렇게 아주 진한 골드 금색이 납니다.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 그리고 금화규차를 애용하고 계시는 국민 형제 여러분, 한번 꽃잎을, 금화규 꽃잎을 5송이를 주전자에 넣고 맥주 컵으로 물을 한 컵을 넣고 한번 2, 3분 달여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따라 가지고 이렇게 맥주 투명 유리잔에 따르면 이렇게 금색이 나는 아주 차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금화규 꽃차가 제가 지금 작년 7월 3일부터 2021년 9월 13일까지 지금 마시고 있는데, 차를 마셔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설명하기 좀 그렇지만 하여튼 몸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금화규 차는 자기가 한 가정집에서 한 20그루만 텃밭이든지 화분에든지 한쪽 밭에 숨어가지고 가끔에는 걸음만 좀 많이 하고 그러면은 서너 식구는 아주 충분히 매일 꽃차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생으로도 되고, 생으로는 냉장고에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이제 넣어놓고 이제 먹을 만큼씩 꺼내 먹고, 또 건조시켜서 가루를 내가지고 가루를 또 끓여도 됩니다. 이 금화규 차, 이거 참 정말 좋습니다. 이 금화규 차가 이렇게 진짜 아주 연하고 진한 골드 금색이 난다는 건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금화규 차를 즐겨 애용하시는 형제 여러분, 한번 금화규 차를, 금화규 꽃잎을 한 5송이 넣어가지고 맥주컵 한 컵 물을 붓고 한 2, 3분만 달이면 됩니다. 아, 이거 참 대단합니다. 풍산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이제 살포해 가지고 이렇게 금화규 꽃을 재배해 놓으니 정말 골드색이 나는, 진한 금색이 나는 차를 마실 수 있는 기회도 생긴 것 같습니다. 전국에 계신 금화규 차를 애용하시는 형제 여러분, 골드 진한 금색이 나는 차를 한번 마십시오. 5송이만 넣으면은 아주 좋은 금색이 나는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금화규 꽃이 아주 아름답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 이 울탱이 밭에서 풍산게르마늄을 살포한 결과 이렇게 꽃송이도 아주 큼직하고 씨앗 봉우리도 아주 토실토실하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잎도 아주 무성하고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서 이렇게 골드 금색이 진하게 나는 차를 투명 유리잔에 이렇게 마신다는 즐거움, 다 이 모두가 풍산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살포한 영향인가 깊이 생각해 봅니다. 전국에 계신 농민 형제 여러분, 토양 개량제를 쓰실 일이 생기시면 풍산 게르마늄을 최대한 활용하여서 풍성한 수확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가을 이 푸른 하늘, 구름 사이로 푸른 하늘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가을 푸른 하늘 아래 곱디 곱게 만발한 금화규 꽃을 따면서, 꽃차를 따면서 또 이렇게 차도 직접 이렇게 달여서 진한 골드 금화규 차를 마시게 되는 것이 정말 가슴이 뿌듯합니다. 완전히 진한 골드색, 금색 차가 됐습니다. 금화규 차를 마실 때는 투명 유리잔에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금색도 음미하면서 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금화규 꽃에는 제가 성분 검사를 해봤는데 100g당 12.9%의 콜라겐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콜라겐 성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국민 형제 여러분께서는 금화규 차를 많이 활용해 주십시오.